RTX 4060 Ti 그래픽카드와 Z790, B650, B360 메인보드의 호환성을 비교 분석합니다. 각 메인보드별 성능 차이를 확인하고 최적의 조합을 제시합니다. 5위입니다. BIOSTAR B650MT 제이씨현 메인보드로 쾌적한 컴퓨터 환경을 구축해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 109,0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COLORFUL iGame RTX 4060 Ti 그래픽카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성능 게이밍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31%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게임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 뛰어난 성능과 아름다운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ASUS PRIME Z790-P-CSM 메인보드는 뛰어난 성능을 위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안정적인 시스템 구축을 지원하며 다양한 그래픽카드와 호환되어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갤럭시 RTX 4060 Ti WHITE OC D6 8GB 그래픽카드가 할인 중이에요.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더욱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MSI B360M 박격포 메인보드는 8세대, 9세대 CPU를 지원하는 강력한 게이밍 메인보드입니다. 백패널 포함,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